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은 쉽고 간단하게 핵심 말려드리는 코인 고수 100%입니다. 이번 영상 아스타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통에서 항상 말씀드렸던 것처럼 알트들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의 상승 추세가 유효해야만 현재 나와 있는 내용들을 종합해 볼때 호재와 악재가 뒤섞이면서 상승과 큰 폭의 조정을 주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내용들이 있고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 나가야 이 어려운 장에서 큰 수익을 갖고 할수 있는지 이번 영상 통해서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이더림 현물 ETF가 홍콩 시장에 상장되면서 조정을 받던 비트코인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이스라엘 이란 간 전쟁 발발 소식으로 다시 소강 상태를 보이며. 비트코인이 하루 만에 급등했던 상승분을 반납하고 다시 큰 낙폭을 보이고 있고 더 심각한 건 현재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전쟁이라는 이슈로 인해서 국제유가가 상승을 하고 인플레이션이 고착화될 수 있다는 라 우려로 인해서 파월이 얘기했던 연내 금리나를 점진적으로 진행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던 부분이 조금씩 실험 불가능한 일처럼 이루어지고 있다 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돼서 금리가 오르게 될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투자 상품보다는 안전한 금리 상품으로 많은 자금들이 유입될 것이다 라고 하는 불안감을 인해서 현재 코인 시장과 주식 시장의 매도세로 인한 하락 조정이 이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것도 잠시 지나가는 기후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그 이유가 비트코인의 채굴량이 줄어드는 반감기 이슈도 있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중국 경제의 불안한 상황으로 중하위층들이 미국으로의 불법 이민을 강행하고 있고 중국의 부자들은 홍콩이나 싱가포르를 통해서 본인들의 자산을 코인 시장을 통해서 달러로 바꾸고자 하는 움직임이 이미 수년 전부터 진행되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진행 속도가 최근에 가속화되면서 일명 황소라고 불리는 중국의 거대 자본들이 속속들이 글로벌 거래소를 통해서 유입되고 있는 상황이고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계속 나오는 얘기가 현물 ETF를 우리나라만 승인하지 않을 경우에 국내 자본의 해외 유출 그리고 시장에서의 고립으로 국제적 입지가 불리할 것이다 라는 비판이 나오면서 우리나라 금융시장도 조만간 현물 ETF를 승인할 경우 전 세계 10위권 안에 들어가 있는 암화피 시장 갖고 있는 우리나라가 암화피 시장의 트리거 역할을 하는 시점이 온다 라는 것이죠. 그리고 암화피 시장의 자금 유입이 지속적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 이유와 어떤 상황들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상승이 나오는지를 보게 되면 대형 암호화폐 거래소인 크립토닷컴과 중남미 최대 투자은행인 btg 팩추얼과 암호화폐 서비스를 확장하기 위한 협력을 시작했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크립토닷컴은 그에 앞서 이미 2022년도에 브라질 중앙은행으로부터 결제기간 라이센스를 획득함으로써 입출금이 가능한 선불카드 서비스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중남미 국가들이 하이퍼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고통을 줄이기 위해 비트코인을 법정 화폐로 채택했거나 준비하고 있는 국가들이 늘어나면서 비트코인 반광기 이벤트와 맞물려서 추가적인 펌핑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어떤 알트들의 순환 펌핑 예상되고 있는지를 아셔야 준비를 하고 대비를 할수 있다 라고 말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알트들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의 심리적 상승 추세가 유효해야만 동반 상승할 수가 있는데 가장 좋은 흐름은 현재 가격대에서 횡보하는 흐름을 보이면서 비트코인의 도미넌스 수치가 60%에서 70%대로 유지해 줘야지만 알트들의 세력들이 추가 펌핑을 통한 상승을 유도할 수 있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이벤트 중에 하나는 비트코인 반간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가격 상승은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우리는 그 타이밍에 맞춰서 준비를 해야만 인생 역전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정보라든가 흐름을 알고 지지와 저항 구함만 잘 지켜주면서 맥점을 잡는다면 어마무시한 수익을 갖고 갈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아셔야 될게 지금도 거의 비슷하게 상장이 이루어지고 있겠지만 2021년도 한창 비트코인이 1억을 간다며 8천만원을 달리던 시점에 제가 직간접적으로 보고 들은 바를 정리를 했습니다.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을 만들고 발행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50억에서 100억 가까이가 소요가 되고 그 당시 국내 거래소를 상장시키기 위해 소요되는 비용이 50억에서 100억 정도가 소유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2022년도 에피텍스 파산 사태를 겪으면서 지금은 돈만 있다고 상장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상장 실질 심사를 통해서 상장시켜 주고 있고 보통 코인 상장을 하고 핸들링 하는 여러 라인들이 있지만 그 당시 재단을 이끌었던 대표적인 세력 라인은 주식 세력들이 주류를 이끌었고 거기에는 건설사, 보험사 병원 관계자들이 참여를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재료가 중요하지 않은 콘시장에서 꾸준하게 돈을 벌기 위해서는 세력들의 자료와 정보가 중요합니다. 자, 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여기에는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상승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 드렸고, 휴가 매수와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도 다 적어 드렸습니다. 즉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안에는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한 박자가 모두 다 적혀 있다라는 것이고, 코인을 모르셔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이것만 한번 눌러주시면 되십니다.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받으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신 번호 0 1 0 8 3 6 5 7 8 1번으로 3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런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라고 하신 분도 있으시던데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겠죠. 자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시겠습니까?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왜 제가 이런 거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냐 하면 제 채널 성장 위해서 구독, 좋아요 요거한 번씩만 좀 부탁드린다는 겁니다. 자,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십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에게 다 개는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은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께만 드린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위해서 4월 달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아직 시작도 안한 무료 추천주 소개해 드릴 건데요. 2023년 2월 달에 어마무시한 펌핑을 주고 윗골이 달면서 세력들의 차이시은 매물들이 쏟아져 나왔고 그 이후에 다시 매집을 하면서 2월 달 저항 구간을 뚫기 위해서 저점은 높아지고 5점을 리테스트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다시 한번 큰 펌핑을 줄 것이다라고 하는 기대감을 주는 종목 중의 하나입니다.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의고 세력들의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어마무시한 가격 펌핑을 시킬 것으로 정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수익으로라도 한 번쯤 잡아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계속 수익이 나신다라고 하면. 그때는 물려있거나 지지부진한 코인들 한 번에 정리하시고 제가 드리는 코인으로 같이 수익 보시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천 종목 받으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신 번호 010-8319-5781번으로 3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추천 종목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받으셔서 수익이 나신다 라고 하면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꼭한 번씩만 꼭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